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부스터 한 잔으로 돌아온 디어입니다. 오늘은 잔을 준비 안하고 나발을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대회가 끝난 직후다 보니까 좀 회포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한번 풀어보는 것도, 내추럴하게 풀어보는 것도 인간미가 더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이거 부스터 한 잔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고품격 러닝 ASMR <laughs> 농담이고요. 그냥 저 방구석 운동가 디어라는 사람이 러닝이든 아니면 제 개인적인 사담이든 그냥 뇌 필터 안 거치고 대본 없이 주절주절 풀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이미 많은 노가리가 <laughs> 진행이 되었습니다. 운전하실 때 자기 전에 틀어놓으시고, 야, 얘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지금 이제 서울 하프 마라톤이 끝났죠. 그거에 대한 복귀든 아니면 대회 당일의 영상이든 제가 다 올렸지 않겠습니까? 아쉽습니다. 말씀드렸지만 기록 자체 1시간 32분? 좋은 기록이죠. 제가 퍼센티지, 지금 전세계 마라톤 참여 인원에 대해서의 기록에 대한 평균치를 조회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사이트. 거기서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소수의 비중을 차지하는 기록이죠. 근데 그렇게 잘 뛰어놓고 뭐가 그리 아쉽냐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 중에 실제로 많이 달린 댓글로 기록 신경 쓰지 마십시오. 펀런 하십시오. 이미 잘 뛰지 않으십니까? 이런 식으로 위로와 그리고 본인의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누군가에게 하긴 한 것 같은데 채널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딱히 없는 것 같아서 좀 제가 기록을 지금 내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한 모금 마셔볼까요? 이렇게 영양제와 함께.
제가 기록을 내고 싶은 근본적이고 가장 큰 이유는 저는 모범을 보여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기록이 모범이 아닐 수 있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에서 제가 다루는 내용들이 러닝을 지속하게 하는 것, 러닝을 효율 좋게 하는 것, 러닝을 잘하게 하는 것 등등 지속적인 성장의 포커싱이 맞춰진 영상들을 제가 제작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전달하면서 강조를 드리죠. 자, 여기에서 지속적인 성장이라 함은 가장 단순한 지표로 볼 수 있는 건 러닝에서는 아무래도 기록이죠. 정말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하는 사람들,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뒤편에서 관전만 하는 사람들, 굉장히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앞에 나서서 많은 분들에게 러닝에 도움이 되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걸 하면 러닝에 도움이 됩니다 하면서 말씀도 드리고 방법도 알려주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제가 정체되어 있고 도태가 된다면 어불성설이죠. 그거는 제가 모범이 안 되고 제가 하는 발언과 그 어드바이스에 모순이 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기록 잘 낸다고 또 그게 그 어드바이스들이 모두 다 맞는 건 또 아닐 수도 있지만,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그 반대의 상황에서는 그거는 안 되는 거죠. 너무 전달성도 떨어지고 진정성도 없어지고 사람 자체가 가벼워지고 사이비 같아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떤 것에 대해서 어필하고 전달을 드리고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티칭 아닌 티칭과 어드바이스를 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표적으로 지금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동아마라톤과 서울 하프마라톤 준비하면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신경 쓰면서 전달했던 건 크게 180 cadence와 스트레칭들, 그런 것들이 우선 기술적으로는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제가 특히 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전달을 드린 것에 대해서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좋다 그랬는데 정작 얘는 기록이 별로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인터넷 세상이라는 게 굉장히 좀 단편적인 것들에 대해서 보여지는 모습으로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저 스스로도 그런 경우 되게 많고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신빙성 있는 정보인가? 그거에 대한 지표로서 그 사람의 어떻게 읽어놓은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회하면서 특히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경을 썼었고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코치, 해설자, 중계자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그 자신이 속해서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경지에 도달한 사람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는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커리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걸 보여드리면서 동기부여도 해드리고 제 스스로 공부한 것, 경험한 것에 대해서의 좋았던 것들을 전달을 드려서 같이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서 이제 하는 거지만 어떤 분들에겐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더 신경을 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러닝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랬다면은 마인드적인 부분, 우리 지금 마라톤계에서 전설적인 인물이 되신 킵초게 선수도 마라톤은 마인드 싸움이다라고 언급을 하셨었습니다. 그런 꺾이지 않는 정신을 갖추기 위해서는 당연하지만 많은 훈련과 스스로의 담금질이 필요하겠죠. 그게 육체적인 훈련이 됐든 마인드 케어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 러닝에 집중을 하고 러닝에 투자를 하고 정진을 했을 때 같이 정신적인 수양 또한 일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행하고 있는 것 중에는 그렇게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의 옳은 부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증명과 그리고 제 스스로 꾸준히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걸 지금 제일 큰 스스로 중점으로 생각하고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지표는 아무래도 거의 1일 1영상 정도 하는 heavy uploader로서 활동을 하는 거죠. 지금 제 생활 사이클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훈련 준비를 좀 하고 좀 한숨을 돌린 후에 이렇게 한 정오쯤에 훈련을 나가서 훈련하면서 훈련 영상을 찍거나 팀 영상을 찍을 때 그때 같이 촬영을 하고요. 훈련 복귀하면은 SNS나 그런 훈련 복귀 같은 거를 좀 한 다음에 영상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을 하고 혹여나 근력 운동 같은 거를 해야 된다 하면은 그것도 영상에 넣어야 된다 하면은 근력 운동을 한 5시 반쯤부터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하고 또 영상 찍으면서 한 7시, 7시 반 전까지는 영상 마무리해서 업로드를 하고, 그리고 한숨 돌리고 이제 대리기사 업무를 합니다. 저녁에 한 7시 반에서 8시쯤 나가서 저녁 12시 전에 들어오는 걸 목표로 해서 그렇게 해서 대리기사 업무를 하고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숨 돌리고 자고, 이런 지금 생활의 반복이거든요. 다행히도 지금 제가 어떠한 생활의 패턴에 엇나가는 특별한 일정들이 없어서 제가 어떠한 크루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행사 같은 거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패턴으로서 지금 거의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거들먹거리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그냥 사실만을 지금 전달을 드린 거고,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그만큼 제 스스로가 러닝과 유튜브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걸 사실 좀 어필하고 싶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러닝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집중을 해야지 정신이 갖춰지고 정신에 따라서 육체도 같이 따라가고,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육체를 정말 극한으로 단련하면 육체에 따라 정신도 같이 발전하는 것 같고, 육체를 극한으로 집중을 하고 수양을 했을 때 육체도 거기서 따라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둘의 밸런스를 잘 맞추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 이제 전반기 대회가 슬슬 이제 한 5월이 피크가 이제 마무리되면 이제 혹서기로 대회 비수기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한 9월 달부터 이제 슬슬 다시 대회가 시작이 될 텐데, 여러분들께서 러닝에 정말 진심이고 러닝의 좋은 점을 체감을 하신 분들이라면 포기하지 않으시겠지만, 이제 남들 다 하니까 하는 사람들, 뭔가 유행이니까 남들 다 하니까 하는 사람들은 러닝을 포기하게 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서기가 정말 힘들어요. 지금도 한 20도대 뛰어보시면 얼마나 힘든지 좀 체감이 되실 거예요. 저도 오늘 지금 영상으로는 안 찍었지만 올린 거, 아, 뭐 커뮤길이나 올린 것처럼 12km 템포런을 했지만 한 22도 정도였어서인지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서울 하프마라톤 직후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다 안 돌아온 이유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이겨내는 본인의 현명하고 끈질긴 정신력이 필요한 순간이니까 그 부분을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댓글로 기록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린 분들에게, 그분들이 좀 단편적으로 굉장히 1차원적인 분들이 너 러닝 그만큼 했는데 기록이 그게 뭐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만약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잖아요. 내 달리기가 있는 거다. 기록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 거를 이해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처럼, 기록을 신경 쓰는 사람들에게 기록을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 것도 사실 좀 어폐입니다. 각자 추구하는 달리기가 다 다르니까요. 저도 그래서 무조건 이런 생각으로 달리세요라고 말을 잘 안 하잖아요. 포기하지 말라고는 하지만 기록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면 어떤 기록을 추구하세요, 이렇게 하지 않는 것처럼 각자의 달리기를 다들 존중을 하면서 스스로의 달리기에 대해서 관철을 좀 하시고, 그렇게 남들과 화합해서 달려나가면 스스로에게도 좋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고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달리기를 더더욱 더 관철하면서 좋은 기술, 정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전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스터 한 잔 같이 하면서 마무리 하시죠. 디어였습니다.